모션데스크 의자 노트북, 거치대, 데스크 셋업 샵 일. 호몰 모션데스크 히 공일은 전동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 공부, 사무, 게임 등 다양한 용도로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는 책상이에요. 우드와 브라운 색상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철제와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답니다. 일 점 사 미터와 일 점 육 미터 사이즈로 선택 가능하니 공간에 맞게 고를 수 있어요. 무게감이 있는 구조 덕분에 안정감도 느껴지네요. 조립은 초보자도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큼 쉬워요. 허리 건강을 위해 서서 일할 수 있는 이 책상 정말 추천합니다. 여러분, 이 제품은 쿠루아 라텍스 사무용 매트 의자입니다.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의 조합이 정말 세련되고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려요. 이 의자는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헤드레스트와 팔걸이도 조절할 수 있어서 나만의 맞춤형 편안함을 제공해준답니다. 메쉬 소재 덕분에 통기성이 뛰어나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라텍스 쿠션은 몸을 잘 지지해줘서 오랜 시간 앉아도 피로감 없이 집중할 수 있답니다. 조립도 쉽고 내구성도 뛰어난 이 의자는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훌륭해요. 실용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이 의자를 추천드립니다. 헤이체니 노트북 태블릿 수직 거치대 클립형을 사용해보았어요. 이 제품은 정말 실용성이 뛰어나더라고요. 이십 센티미터 엑스 십 점 오 센티미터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책상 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가벼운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이동도 간편하고 튼튼한 구조 덕분에 노트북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. 특히 clamshell 모드로 사용할 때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. 통풍도 잘 되고 여러 기기를 동시에 거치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요. 그레이 컬러는 맥북과 완벽하게 어울려서 데스크테리어 효과도 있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좋아서 주변 동료들에게도 추천하고 있어요.